새해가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묻게 됩니다. 올해는 어떻게 살고 싶을까? 새 달력을 펼치면 하얀 종이 위에 무언가를 새롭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설렘이 찾아옵니다. 그 설렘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우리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작심삼일이라는 말처럼 다짐이 오래가지 못할 때가 많지요. 처음에 의지는 뜨겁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흐려지고 결국 예전과 다르지 않은 생활로 돌아가곤 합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고 단순한 습관 하나를 다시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쉬는 것. 단 일 분이라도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면 몸이 깨어나고 마음이 새로워집니다. 어느 분은 이 습관을 시작하면서 하루가 달라졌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그것이 쌓이면 삶이 바뀌는 것이지요. 또 다른 좋은 습관은 감사하는 마음을 기록하는 겁니다. 하루에 단 한 줄이라도 좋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차를 마셔서 기분이 좋았다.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받아서 힘이 났다. 이렇게 적어두면 힘들 때 꺼내볼 수 있는 마음의 보물이 됩니다. 새해 다짐이란 사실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 것에서 시작되는지도 모릅니다. 몸을 돌보는 습관 역시 새해에 다시 시작하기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헬스장이나 운동기구를 떠올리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집 앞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는 동안 머릿속이 정리되고 발걸음 하나하나가 내일을 위한 힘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일정한 시간에 걷는 습관은 하루의 리듬을 잡아주고 몸과 마음 모두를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건 관계를 돌보는 습관입니다. 새해라는 특별한 시간에 잠시 멀리 있던 사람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짧은 한마디가 마음의 거리를 줄여주고 잊고 지내던 소중한 인연을 다시 이어줍니다. 삶이 풍요로워지는 건 결국 사람 사이에서 비롯되는 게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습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늘 타인에게는 친절하지만 정작 자신에게는 엄격할 때가 많습니다. 괜찮아. 오늘도 충분히 잘했어. 이 한마디가 스스로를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새해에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습관은 바로 자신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닐까요? 돌아보면 우리의 삶은 늘 새로운 시작의 연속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멀리 가느냐가 아니라 다시 일어나 한 발 내딛는 그 순간에 있습니다. 새해는 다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로 마음을 단단히 세우고 그 습관을 통해 활력을 얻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새해 첫 걸음을 조금 더 따뜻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